셔틀콕은 저에게 어, 제이의 첫 영화? 네.
셔틀콕이란 뭐 이런 질문 아니었는데.
셔틀콕이 저의 의미 아주 긴장하고 있었는데, 네, 아무튼 뭐 전역해서 제가 항상 영화를 가편집본을 이제 처음에 보면은 항상 아 어떻게 어떡하지? 막 이런 생각 드는데, 셔틀콕은 가편집본 볼 때부터 제가 감동했던 것 같아요. 약간 속으로. 그래서 저에게 굉장히 중요한 영화고 너무 감사한 영화죠. 그리고 음, 오늘이 오- 마지막 지브이인가요?
뭐 방금 하시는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감독님, 배우분들과 함께 내 돈 주고 함께 보는 <laughs> 그런 상영회가 있지 않을까요?
아마
<laughs>
네, 아무튼 약간 느낌이 어제 토렌트 혹시 유출하신 거 아니죠? 집에서 몇 번 보셨다고 했는데.
저요? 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 절대 아닙니다.
음, 네, 아무튼 막 토렌트 깔렸다니까 굉장히 이제 지브이가 마지막일 것 같은 느낌 들어서 굉장히 약간 좀 마음이 좀 그런데,
아닐 거예요. 예.
네, 아무튼 저에게 굉장히 중요한 영화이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또 지브이가 끝나더라도 또 한번 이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고, 어, 저는 지금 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서 고교처세왕이라고 드라마를 찍고 있어요. 직장인으로 나오는데 뭐 큰 역할은 아니지만 일단 직장인이라는 역할을 처음 맡아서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, 네, 아마 좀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좀 왜냐면 제가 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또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화는 저 소셜포비아라는 영화를 이제 십일월에 들어가서 거의 <laughs> 며칠 전에 끝났어요. <laughs> 되게 오래 찍었는데 그 영화도 기대해 주시고요. 여기까지 저 요, 안 헤매셨어요, 여기 오는데? 어려워가지고 찾아오기가 걱정했어요. 좀 다들 막 늦게 들어가실까봐. 아무튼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